안녕하세요. 오늘은 김기윤이 새로운 음식에 도전하는 걸 찍어볼게요. 기윤이가 싫어하는 아보카도가 <laughs> 들어있는 명란 아보카도 채소 비빔밥입니다. 옆에는 미역이 들어간 된장국도 있네요.
우와, 첫 번째 방송이야?
네.
기윤 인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기현입니다. 근데 아보카도나 그런 거 못 먹으시는 분들은 덜어 먹을 수도 있고 그냥 먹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요거 요거 싫어하는 사람은 참, 삼, 참아요, 참아. 근데 여기 안에 혹시 아보카도 맛없는 거 이런 거 들어간 거 아니겠지?
네, 된장이랑 파랑 미역, 버섯이 들어가 있습니다.
파?
파는 몸에 좋습니다.
쪽파요? 쪽파?
네, 맵지 않아요.
쪽파는 괜찮고요.
매매매매매.
아, 저렇게 큰 아보카도가 들어가 있네요. 저 아보카도 싫어하는데.
한번 쓱싹쓱싹 비벼가지고 먹어볼까요?
아, 네.
정말 맛이 있을 거예요. 새로운 음식에 도전하는 김기윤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맛없어요.
한번 비벼봐, 기윤아. 잘 비비는지 보자.
근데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아보카도 빼고. 응?
빼고, 음, 아빠 그릇 하나만 갖다 주세요.
응. 네.
이거 먹어도 돼.
아보카도 따로 먹으면 맛있잖아요.
네.
이거 먹어도 돼요.
근데 왜 이렇게 착한 요리를?
음.
이거 먹어도 돼요.
네.
제가 일단 된장국 좀 먹을게요. <laughs> 된장국이 맛있어요. 음, 맛있네요. 맛있어.